여러분, 지금 로블록스의 대규모 밴 웨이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너무나 심각한 게 저한테 온 제보만 해도 너무 많고 친구창에 오늘 갑자기 비활성화된 분들이 확 늘어났거든요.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은 포이즌 로벅스와 관련된 계정이 전부 정지를 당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포이즌 로벅스는 정식으로 구매한 게 아닌 다른 루트로 들어온 로벅스인데요. 여러 종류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는 로벅스 판매업자를 통해 구매한 로벅스가 포함되어 있겠습니다. 이게 다른 분이 말해준 원리를 보니까 계정 충전을 해주는 업자들은 로벅스를 구매한 뒤 환불을 해서 돈을 돌려받고 계정을 삭제시킨다 하더라고요. 여하튼 이렇게 로벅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산 게 아닌 다른 로벅스가 낀 계정이 실시간으로 정지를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만 로벅스, 삼만 원, 적은 단위로도 다른 경유로 들어온 로벅스가 있으면은 전부 밴을 먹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절대로 공식 홈페이지가 아닌 다른 사이트나 방법을 통해 로벅스를 구매하는 행위는 자제하도록 하시고, 지금 포이즌 로벅스의 위험이 있는 패스 선물받기 같은 것도 지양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저는 일 년간 백오십만 원 로벅스 지른 미친 호구라 믿고 이벤트 참여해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지금 밴 먹은 분들이 전부 영구정지를 당한 것으로 보이는데, 아, 이게 풀릴 수가 있을지 이야기 진행되는 대로 영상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리 시청자분들 별일 없길 기도합니다.